바울은 이 토기장이 비유와 또 구약 선지자들의 예언을 인용해서 이 구원은 혈통과 상관없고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으로만 가능한 것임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시작인 30절을 보면 실제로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지도 못했고 또 율법도 몰랐지만 먼저 복음을 들은 유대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복음을 받아들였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자기 동족, 이 유대인의 구원을 간절히 바랬기 때문에 누구보다 이들의 문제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려는 그 열정은 있었지만 그 열정이 올바른 지식이 아니라 이 그릇된 지식으로부터 나온 것이었기 때문에 결국 그들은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바로 예수님은 이 율법의 마침이요 완성이 되시는 분입니다. 본문 10장 4절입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 자기들의 행위로 의를 세우려는 이 잘못된 지식과 이 믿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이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바울은 예수님이 율법의 마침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침이라는 말은 이 목표점과 종착점이라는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은 그리스도라는 목표점에 도달했고 또 옛 언약의 효력은 그리스도라는 종착점에서 끝난 것입니다. 즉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의 마침이 되셔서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만이 구원의 유일한 길임을 확신하고 더욱 견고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이 은혜를 더욱 깊이 누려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무엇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믿음보다 행위를 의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본문 30절에서 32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본문 9장 30절에서 32절에서 이방인들은 이 예수님을 믿는 이방인들을 가리키고 또 이스라엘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이 둘을 대조하면서 이방인들도 믿었는데 이스라엘이 믿지 않았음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 원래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의를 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의를 얻게 되는 이 놀라운 일이 있었는데 이 의가 믿음에서 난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죠. 이와 달리 이스라엘은, 즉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으며 율법을 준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의의 율법을 추구한 것입니다. 그런데 31절에 그런 그들이 그 의의 율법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바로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32절에서 믿음이 아니라 행위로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이스라엘이 의의 율법을 추구하되 그리스도는 믿지 않고 율법 준수만 고집했기 때문에 그것에 도달하지 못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들은 율법을 통해서 자기 의를 세우려다 보니까 믿음과 상관없이 행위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이 불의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율법의 행위로 의로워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을 위해서 내가 할 일은 하나님을 믿는 것뿐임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만약 예배를 잘 드리고 또 큐티를 열심히 하고 또 아니면 봉사와 섬김을 열심히 해야지 구원을 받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닌 나의 업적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그렇게 완성되지 않을 뿐더러 아무리 노력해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완벽할 수 없고 온전할 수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믿고 영접하는 것, 그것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누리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이방 사람이지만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은혜를 잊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나 또한 유대 사람처럼 구원받기 위해서 여러 행위들로 노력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 구원받지 못할까봐 억지로 절제하고 또 이 신앙적인 활동을 열심히 해야 한다는 압박에 얽매일 때가 있곤 합니다. 그러나 그런 행위들은 이 구원받은 자에게서 나타나는 결과이지 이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 구원은 내가 달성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임을 믿고 그분을 주로 영접하는 자녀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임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오직 믿음으로만 나를 자녀 삼아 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깊이 깨닫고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